안녕하십니까?
예.
사장님, 원래 금년도에 이쪽 그 대저 지역에서 짭짜리용으로 이제 백점 토마토를 재배하셨는데, 아, 재배하셨을 때 소감 한번 듣고 싶어서 찾아뵙습니다.
예. 어, 일 년간 토사마 이렇게 지보다가, 뭐, 요걸 지보니까, 뭐, 기형이 아예 없고, 뾰족가가 없어요. 아예 없고, 뾰족가가 거의 찾아보려도 찾아볼 수가 없는데, 창문가도 막 없고, 막, 막 없는 편이고, 좌우지간 뭐, 이거는 농사 짓기가 아주 수월하고, 좋
올해가 금년도에 가장 추웠는데, 그 추운 환경에서도 저온 신장력이나 그 다음에 수정률이나 그 다음에 뭐 착과력이나 그 다음 기형과 발생이 적었습니까?
예. 아, 뭐 없는 편이죠. 뭐, 아예.
아,
이거는 거의 뭐 추위에 뭐 민감하는 이런 거는 거의 없고, 진짜 온도에 나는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기름 절감도 되는 것 같고.
어, 그러면 원래 이게 재배를 해보시니까 수량성은 지금 착과가 상당히 많이 됐고 수, 첫 수확을 해가지고 지금 계속 수확을 하고 계시는데 첫 수확을 언제부터 하셨습니까?
예, 예. 예. 유월 사일인가 오일인가 자주간 빨리 땄어요. 이게 엄청 숙기가 빨라요.
기존 품종보다는 숙기가 좀 빠르고
자꾸. 예, 숙기가 빠릅니다. 한, 내가 볼 때는 한 거의 한 십 일, 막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빠르고, 예, 예, 다 좋아요.
비대력도 좋고요. 아,
근데 뭐, 나무랄 게 거의 나는 뭐, 아직까지 찾아보지 못했어요.
지금이 현재 한 팔 단 정도 되는데 착과력이나 수량성 부분에서는 사장님 기존 품종과 비교하시면 어떻습니까?
예. 음, 내가 토사마 일 년 가면 육 단, 칠 단 이래 올라가면, 뭐, 밑에 과가 많이, 짐이 많이 실리면 올라 많이 빨리는 그런 현상이 많이 나는데, 이게 수정도 잘 안 걸리고, 어, 지금 이런 거는 지금 뭐, 팔 단인데, 이 수정이 다 걸리가 있다니까. 거의 수정률도 좋고, 꽃 하방수도 엄청 많아요, 이게. 내가 볼 때는.
음,
타 품종은 밑에 삼 단 이렇게 열매가 실리면, 그 위로 막 이렇게 수정이 잘 안 걸리거든요. 많이 두 개, 세 개 이렇게 안, 안 걸리는데, 이거는 거의 수정이 다 걸렸어. 전부 수정이 다 되고, 사실 뭐, 다른 품종보다 수정이 잘 걸리는 편이에요.
아, 맛은 어떻습니까, 사장님?
맛은 진짜 뭐, 뭐, 어느 토마토 비교해서 월등히 좋죠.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지금 여기 맛을 이렇게 알고 아름아름 이렇게 사러 오시는 분도 상당히 많고 또 수요 대비해서 공급이 지금 상당히 못 받쳐줘서 사장님 뭐 행복한 고민을 하고 계신다는데 어, 주변 분들께서도 관심을 많이 보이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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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주변에서 보시는 시각이나 반응은 어떻습니까?
타 품종들은 기형률이 참 많더라고요. 근데 상자도 엄청 나오는데 우리는 뭐, 오늘 내 상자 내가 삼 킬로그램도 안 나왔어. 진짜로. 오늘 한 거의 한 이백오십 박스 작업을 했는데,
어, 이백오십 박스 중에서 삼 킬로그램도 안 나왔다.
예, 삼 킬로그램도 안,
정과율이 높고 상품성이 좋고 맛이 좋으면서 그 다음에 재배하기가 수월한 그 부분, 환경에 둔감한 품종, 이 백점이 품종을 올 가을에도 한번 재배하실, 전동을 재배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?
그렇지. 예, 예, 예. 아, 나는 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 나는 합니다.